솔라시도 스마트시티 조성을 위해 산학연관이 뭉쳤습니다. 전라남도는 팔 일 산학연관 여덟 개 기관과 영암 해남 관광 레저도시인 솔라시도의 스마트시티 추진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양해각서 체결기관은 전라남도와 해남군, 한국전력공사, 서남해안 기업도시개발주식회사, 목포대학교, 광주과학기술원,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너지밸리융합원, 자동차부품연구원 등으로 이들 기관은 관광 레저와 에너지, 자율주행 등 아이씨티 융복합 분야 기술을 솔라시도 스마트시티에 구현되도록 협력키로 했습니다. 솔라시도 스마트시티는 친환경 에너지와 첨단 농업, 자율주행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시티형 관광 레저도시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윤병태 전라남도 정무부지사는 이날 체결식에서 낙후된 서남해안권 발전을 위해서는 솔라시도가 성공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스마트시티 조성이 필요한 만큼 관계기관 모두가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에너지티비 뉴스 조찬천입니다.